너 왜 가? 너는? 너는 왜 가냐고. 신발 신고 들어오는 거 아니지.
응?
너는 왜 가? 너 왜 나가?
응? 할머니 다이 문 열어줘.
할머니한테 왜 문 열어줘? 추워. 추워서 안 돼.
Hamini, Hamini, 할머니요.
어, 어, 응.
할머니 문 열어줘. 문 열어줘. 신발 신고. 엄마 신발.
어? 소리 난다.
할머니, 엄마가 이등, 엄마가 이등 해버려요.
아이고 깜짝아. 엄마가 일 등 해버렸어?
혼내주세요.
그래?
응.
어이씨, 우리 하미 일 등 해야 되는데? 응? 엄마 어떡해?
응.
엄마 내쫓아?
응. 응.
당장 나가 해?
응.
그럼 할머니 엄마 없이 살 수 있어?
응.
그래? 그럼 할머니하고 둘이 살아?
응. 응.
우리 둘이 살면 외롭잖아.
응. 엄마, 응. 나가야 해.
엄마 나가 해?
응.
어, 엄마 나가면 할머니는 슬퍼. 엄마 딸이니까.